오늘을 돌아보며 감사와 회개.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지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작은 순간마다 동행해 주신 주님의 발자취를 기억합니다. 저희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 앞에 내려놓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는 참 길어 보였던 하루가 이제는 해가 기울며 저녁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언제나 그렇듯이 주어진 은혜 안에서 시작되고 또 은혜 안에서 마무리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루를 마무리하며 묵상할 말씀은 시편 4편 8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십니다. 다윗은 수많은 위기와 불안의 순간들을 겪었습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도 오히려 숨어 다니며 생명의 위협을 받던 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이 계시기에 나는 안전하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나는 평안히 눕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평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불안과 근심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풀리지 않는 순간, 누군가와의 갈등, 예기치 못한 사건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눈을 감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저녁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내 마음을 평안으로 감싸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하루의 끝에 우리는 두 가지를 마주합니다. 첫째는 감사, 둘째는 내려놓음입니다. 감사는 오늘 내 삶에 주어진 은혜를 다시 세어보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 남은 짐을 하나씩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짐을 지금 이 순간 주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우리를 안전히 지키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의 삶을 돌아봅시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하루를 살면서 여러분은 어떤 짐을 지셨습니까? 가정에서의 책임, 직장에서의 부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무거움. 우리는 때로 너무 지쳐서 스스로도 이 짐을 내려놓고 싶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게 오라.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짐을 내가 대신 져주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녁이 주는 은혜는 바로 쉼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달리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멈추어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쉼은 단순한 육체의 휴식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 깊은 곳에서 누리는 안식입니다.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정리하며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하루 중에 감사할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혹시 아직도 내려놓지 못한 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을 마음에 담으며 주님 앞에 하나씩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구체적으로 적용해 봅시다. 오늘 누군가와 다툼이 있었다면 그 마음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내 힘으로 풀리지 않는 문제를 붙들며 괴로워하기보다 주님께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해결하실 길을 여실 것입니다. 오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다면 그 두려움을 내려놓으십시오. 내일을 염려하지 않고 주님께서 내일의 은혜를 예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오늘 있었던 감사 제목을 세 가지 떠올려 보십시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숨 쉴 수 있었던 것, 가족이 함께 있었던 것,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밥 한 그릇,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심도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적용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붙들고 내 삶의 자리에 작은 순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우리가 해야 할 순종은 단 하나입니다. 내려놓음, 그리고 감사. 이것이 바로 저녁 묵상의 은혜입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와 우리의 잠자는 것까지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심은 찬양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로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맡기고 시작했는데 지금 이렇게 저녁을 맞으면 되돌아보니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기쁠 때나 힘겨울 때나 주님은 제 곁에서 동행해 주시고 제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제가 행한 말과 행동 가운데 혹여 주님의 뜻을 거스른 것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저녁이 지나 밤이 오듯 제 영혼이 주님의 품 안에서 쉬기를 원합니다. 불안한 마음을 편안으로, 무거운 짐은 은혜로 바꾸어 주시고 깊은 잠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가 제 영혼을 채우게 하소서. 우리의 참된 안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쉬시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